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그 나주혁신도시 기초 기반으로 하고 있는 나주시 경매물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5452고요. 감정평가 금액이 3억 4천, 최저 매각 가격이 2억 1,760만원 해가지고요. 매각일이 2022년 2월 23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coughs> 나주혁신도시 안에 있는 물건입니다. 상가 물건이고요. 루멘하이멘 아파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구 부영 1차 아파트 앞입니다. 상권 위치는 부영 아파트 끼고 있고요. 루멘하임 아파트 LH 4단지, 그 다음에 이제 부영 3차 있고요. 나중에 40평대 아파트 쪽 있고 한전공대 있고 해서 상권은 그런 대로 괜찮다. 이렇게 미래의 상권은 좋다. 이렇게 좀 보여주고요. 루멘하임 아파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사건 접수가 2021년 7월 20일에 됐고요. 경매 개시가 7월 22일에 됐습니다. 배당 요구 종기가 21년 10월 14일에 마감됐고요. 청구 금액이 8천만 원이네요. 금액이 크지 않네요. 근데 굳이 8천만 원을 상환해 주고 싶지 않았나 봅니다. 건물주가 할 수 있었는데, 그냥 경매로 날리고 그냥 정산 보고 가져갈 돈 가져가고 남은 돈 내가 가져오고 이렇게 <laughs> 퉁치고 싶었는가 봐요. 위치를 한번 봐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 혁신도시가 인공위성 지도로 띄어져 있고요. 보시면 지금 이렇게 좀 되어져 있습니다. 빨간색이 중심 상권이고요. 지금 현재 초록색 중앙호수공원 뱀해산이 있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루멘하임 아파트, 부영 3차 아파트, 그 다음에 한아름 초등학교 LH 4단지 아파트, 그 다음에 금천중학교 이렇게 있고요. LH 5차 6차 아파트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 부지가 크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부영 아파트 40평대가 들어올 예정 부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그 정문 출입구가 2일이 나옵니다. 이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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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이제 5,000세대 아파트가 나중에 또 생길 겁니다. 그래서 도로가 이렇게 뭐 연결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주 드림타워 쪽으로 여기 지금 나와져 있는 건물. 그럼 이제 아파트 출입구 여기 있습니다. 지금 루메나미 아파트 출입구가 여기 있고요. road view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road view 아파트 출입구 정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부영프라자가 바로 앞에 있고요.
이쪽으로 가시면 명작, 이렇게 뭐 1, 2 이렇게 명작, 그냥 명작 1 아파트 상가 건물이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 인도 건널목이에요. 인도 건널목. 이렇게 인도 건널목 명작, 명작 1 201호 2층, 2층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보시면 이게 인도 건널목 바로 우측 아파트 루메나임 우측으로 나오는 길목이 있죠. 이게 명작, 명작 1 보시면 위에 명작, 명작 1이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201호 위치는 뭐 아주 좋습니다. 위치는 좋다고 판단되고요. 사진으로 물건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세사리빙 누드 분양 상태죠. 바닥 천정. 학원 같은 경우를 좀 처음 초창기에 저렴하게 줬으면 좋았을 건데 계속해서 비싸게 고집하다가 지금 경매가 나온 것 아닌가 이렇게 좀 판단이 좀 듭니다. 본건 201호, 202호, 203호, 204호 쭉 돌아가죠. 복도 형태입니다. 건물도 뭐 잘 지어졌어요. 금액은 지금 한 60%까지 지금 떨어졌나요? 60%까지. 그래서 조금 한 번 더 유찰하시면 뭐 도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실질적으로 사용하실 뭐 분이시면 지금 61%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금액에 뭐 거의 참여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금액입니다. 물론 이제 연체되어지는 관리비는 좀 더 있을 것 같고요.
3억 4천에서 2억 1,700 이렇게 좀 떨어졌는데, 한 번 더 유찰시켜도 될 것도 같고요. 지금 뭐 나주혁신도시가 상가들이 경매가 이렇게 나오면 50% 선에서 많이 좀 낙찰이 됩니다. 60% 이렇게 제가 보면은 그 투자자들이 가져가신 물건들은 막 좀 50% 아래까지, 40%에서 50%까지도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실제 사용하실 분들이 좀 가져가시면 60% 선에서 많이 좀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60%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실제 사용하실 분들, 이게 또 하다가 내가 더 떨어지기까지 기다리다가 또 물건을 놓칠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래서 뭐 잘 하실 판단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뭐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물건 정보만 제공하고요. 저기 이게 뭐 입찰 대행은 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만 대행해드리고요. 입찰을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광주지방법원 앞에 있는 입찰 대행인 공인중개사나 법무사나 변호사 입찰 대행 신고를 하신 분은 대행 수수료를 주시고요. 그쪽 상담 받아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냥 유튜브에 정보 제공만 해드립니다. 쭉 뭐 나와져 있습니다. 채권자 누구누구, 채권자 겸 소유자, 주식회사 누구누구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민사집행과에서 062-239-1618 뭐 확인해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입찰 관련 문의 062-222-4879 입찰 관련 문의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사건 번호 2021 타경 5452 명작 원빌딩 201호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분석해서 입찰 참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